한때 파나마는 작고 눈에 띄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나라가 세상을 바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바로 파나마 운하라는 기적의 프로젝트가 그것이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 태평양과 대서양을 연결할 방법을 찾던 세계는 파나마라는 좁은 땅에 주목했습니다. 파나마는 북미와 남미를 연결하는 지리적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가장 좁은 지점의 폭이 약 팔십 킬로미터에 불과한 지역입니다. 이 특성은 두 대양을 잇는 운하 건설에 이상적인 조건을 제공했습니다. 거대한 배들이 남미를 돌아가는 긴 여정을 대신해 이곳을 통과할 수 있다면 운송 시간이 수주 단축되고 비용이 크게 절감될 것이었습니다. 이는 국제 무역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상품의 가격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태평양 함대와 대서양 함대의 이동을 용이하게 하고 국제무역에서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경제적 동기에서 비롯된 결정이었습니다. 파나마 운하 건설이 시작됐죠. 하지만 이 여정은 험난했습니다. 늪지대와 질병 그리고 자연의 거센 도전에 맞서야 했습니다. 말라리아와 황열병이 노동자들을 괴롭혔고 이만 칠천 명 이상의 노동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드디어 운하가 완성되었습니다. 길이 팔십이 킬로미터, 깊이 십이 미터의 운하는 당시 세계 해상 물동량의 오 퍼센트를 담당하며 국제 무역의 중심지로 떠올랐습니다. 사람들이 그 거대한 수문이 열리는 모습을 보며 감격했습니다. 이제 파나마는 단순한 작은 나라가 아닌 세계 무역의 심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파나마 운하는 미국의 손에 있었습니다. 파나마 국민들은 이 운하가 자신들의 것이라고 믿었지만 현실은 달랐죠. 운하의 운영권은 오랫동안 미국에 머물렀습니다. 미국은 운하를 통해 선박 통과료를 징수하며 연간 약 일억 달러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통과료는 선박의 크기와 화물량에 따라 계산되었으며 이를 통해 미국은 안정적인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천구백칠십칠 년 역사가 바뀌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는 파나마 국민들의 지속적인 항의와 주권 회복 운동, 그리고 국제적 여론의 압력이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운하 소유권이 미국에 머물러 있는 것은 파나마의 자존심에 상처를 주었고 이를 바로 잡아야 한다는 요구가 거세게 일어났습니다. 동시에 미국은 지역 내 안정을 도모하고 파나마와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타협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파나마의 지도자 오마르 토리호스와 미국 대통령 지미 카터가 협상 테이블에 앉아 운하의 소유권 반환을 약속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바로 현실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약속이 실현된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이 공식적으로 파나마 운하를 파나마 정부에 넘기면서였습니다.
그날 파나마 국민들은 운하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이곳은 백 퍼센트 우리의 것이라며 기쁨을 나눴죠. 시간이 흐르며 파나마는 운하를 더 발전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세상은 변했고 더 큰 배와 더 많은 화물이 운하를 필요로 했습니다. 그래서 파나마는 오십육억 달러를 들여 운하를 확장하기로 합니다. 구 년간의 확장 공사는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공사 과정에서 오 단계로 이루어진 새로운 수문이 설계되었으며 이를 통해 더 큰 선박이 통과할 수 있도록 물길을 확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물 공급 문제와 생태계 보호라는 큰 과제도 직면했습니다. 파나마는 수자원 관리를 위해 인근 호수의 수위를 조절하며 공사를 진행했고 환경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해 철저한 감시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확장된 운하가 다시 문을 열었을 때 전 세계는 다시 한번 파나마의 힘을 느꼈습니다. 이 확장 공사는 운하를 통과하는 화물량을 두 배로 늘릴 수 있게 했고 현재 운하를 통과하는 선박의 사십오 퍼센트는 미국과 중국 간 교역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의 정치인 도널드 트럼프가 파나마 운하의 운영권을 다시 가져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발언은 파나마 국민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습니다. 현직 대통령과 전직 대통령들이 모두 하나로 뭉쳤습니다. 우리 운하는 협상의 대상이 아니다 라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파나마 국민들은 운하를 지키기 위해 또다시 단결했습니다. 오늘날 파나마 운하는 단순한 물류 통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파나마 국민의 자부심이며 그들의 역사와 미래를 상징합니다. 현재 운하 통과료는 연간 약 삼십억 달러에 달하며 이는 파나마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약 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수익은 운하 운영에 관련된 약 일만 명의 직접 고용을 창출하며 물류, 관광, 항만 산업 등 연관 산업의 성장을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운하를 통해 파나마는 국제 물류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운하는 우리가 지켜온 역사이며 우리의 후손에게 물려줄 미래입니다. 운하를 바라보며 한 아이가 묻습니다. 엄마, 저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거야? 엄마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저 운하는 우리 모두의 꿈이야. 꿈을 지키는 사람은 절대 꿈을 빼앗기지 않는단다. 파나마 운하, 그것은 단순히 물을 잇는 통로가 아니라 한 나라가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고 세계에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낸 이야기입니다. 앞으로도 파나마 운하는 그 자리에 서서 파나마의 자부심과 세계의 연결을 이어갈 것입니다.